우리 성가대와 우리 관현악하는 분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의 박수와 함께 고맙습니다. 옆에 계신 분과 사랑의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중간고사 기간이어서 순전히 그 이유 하나만으로 오늘 말씀 제목을 시험이라고 이렇게 다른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 시험 기간이어서 여러분 지금 시험을 치르고 계셔서 시험이라는 것에 대해서 한번 묵상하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요. 이 오디세우스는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그 그리스 본토의 이타카라고 하는 이 섬나라의 왕이죠. 트로이 목마의 그 고안 아이디어 제공자고, 사실 이 사람 때문에 트로이 전쟁에서 그리스 연합군이 승리를 합니다. 지금 터키에 가면 그 트로이 목마를 보게 되는데요. 그리고 전쟁에서 이겨서 이제 다시 이제 고국으로 이제 귀향을 하는데 한 10년이 걸려서 이렇게 귀향을 합니다. 우여곡절을 굉장히 많이 겪는데요. 지금 뭐 다 얘기를 할 수는 없고, 이렇게 귀향을 하다가 지중해 외탄섬 아이아이 섬에 이제 이렇게 도착을 했는데 거기서 마녀 키르케를 만납니다. 근데 이 마녀 키르케가 이 오디세우스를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안 갔으면 하는 거죠. 그래서 막 여러 가지로 이렇게 붙잡고 이렇게 못 가게 하는데 결국은 이제 뿌리치고 오디세우스가 이제 거기를 떠나는데 작별할 때에 하나의 조언을 해줍니다. 바다를 가다가 세이렌을 만날 터인데 그 세이렌의 유혹을 이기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다. 유혹을 이기지 못하면 당신은 죽을 거다. 대부분이 다 유혹을 못 이겼고 죽었다. 이 세이렌의 유혹을 이긴 게 딱 두 사례밖에 없을 정도로 정말로 아주 치명적인 유혹이라고 말할 수 있고요. 굉장히 이렇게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는 그런 유혹을 하는 것이 이 세이렌이었습니다. 이 아름다운 여성의 얼굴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몸은 이제 새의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로 아주 매혹적인 그런 바다의 요정입니다. 지금 명화 중에 하나, 지금 우리가 그림을 보고 있는데요. 굉장히 매혹적이죠. 이렇게 저절로 우리 남성들의 마음이 끌릴 수밖에 없는 그런 아주 매혹적인 그런 자태를 가지고 선원들을 유혹을 하는 바다의 요정입니다. 이 바위틈에 숨어가지고 유혹을 하는 방법이 뭐냐면 노래였습니다. 이 세이렌들의 부르는 노래가 정말로 그냥 듣고 있으면 저절로 거기로 몸이 끌려갈 수밖에 없는 그런 정도의 매혹적인 노래를 부르는 것이 이 세이렌들이었습니다.
우리도 지금 우리 성가대 친구들의 그 노래의 유혹에 이끌려가지고 지금 매주 이렇게 오고 있지 않습니까? 비웃는 분도 몇 분 계십니다. 예, 참고하시고요. 그래서 이 소리에 끌려서 가다가 보면 이 바위 틈에 숨어 있다 보니까 배가 바위하고 충돌해가지고 이렇게 파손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바다에서 이제 결국은 이제 죽음을 맞이합니다. 이 세이렌들을 놓고 화가들이 참 많이 그림을 그렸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아주 야한 그림들도 굉장히 많은데요. 오늘은 이게 예배라서 검증에 검증을 거쳐서 예배 때 쓸 수 있는 그림만 지금 선정해서 여기 쓰고 있습니다만, 우리 관심 있는 분들은 이렇게 인터넷 들어가서 세이렌 치시면 굉장히 아름다운 그 그림들을 여러분 보실 수 있는데요. 이 그림에 보시면 지금 막 해골이 나오고 뼈가 막 나오죠. 그래서 그만큼 다 죽었다는 겁니다. 이 유혹을 이기지 못했다는 거죠. 구스타프 슈바브의 그리스 로마 신화 3권의 한 장면을 인용하겠습니다. 그래서 세이렌들의 바닷가에는 썩어가는 시체와 뼈가 가득 흩어져 있습니다. 그렇게 많은 생명들이 목숨을, 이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목숨을 잃은 거죠. 자, 드디어 이 오디세우스의 일행이 탄 배가 이제 세이렌이 살고 있는 바다를 지나가게 됐습니다. 키르케라고 하는 마녀가 일러줬고, 그래서 생각을 생각하다가 오디세우스가 굉장히 머리가 좋았다고 합니다. 그 매혹적인 노래를 듣고 싶은 거예요. 안 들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들어야 하는데 들으면 죽는다는데 듣고 안 죽을 수 없을까? 굉장히 고민을 해가지고 고안해낸 방법이, 자기 병사들은 다 이 귀에다가 이제 이게 마개를 다 끼워서 노래를 못 듣게 한 겁니다. 예, 그리고 자기는 병사들한테 이게 명령해가지고 이 밧줄로 다 자기를 묶어버린 겁니다. 이렇게. 예. 듣기는 하는데 움직이지는 못하는 거죠. 예. 상당히 머리가 좋죠. 예. 예. 예, 이거를 이제 어떤 가수가 아름다운 구속이라고 이렇게 노래를 김종서라는 가수가 이제 부른 것 같습니다. 좀 아름다운 구속이죠. 예, 이거 묶인 거죠. 그래서 이제 세인들이 와서 접근해가지고 이제 그림에도 나옵니다만, 감미로운 노래를 부르는데 병사들은 듣지를 못하니까 명령을 했어요. 더 힘차게 노를 지어 적으라고. 그러면 내가 분명히 풀어달라고 막 몸부림을 칠 텐데 절대로 나를 풀어주면 안 되고 세인이 접근해 오면 나를 더 세게 묶어야 된다라고 그거를 명령을 한 거죠. 그래서 지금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세인들이 노래를 부르면서 다가오니까 막 풀어달라고 막 몸부림을 쳤습니다. 그 정도로 이 노래가 정말로 매혹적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병사들은 못 들으니까 풀어달라는 소리도 못 듣죠.
정말 머리가 좋아요. 네, 그냥 노만 젓는 겁니다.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계속 노만 젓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이제 세이렌들이 살고 있는 마을과 이제 멀어지게 되고, 그러니까 그 노랫소리가 이제 점점 희미해지고, 그래서 거기를 빠져나가서 결국은 이제 이타카 섬까지 이제 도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유혹을 이기고 결국은 이제 자기 고향까지 도착을 하는 그런 이야기가 그리스 신화에 쓰여 있습니다. 세이렌들이 이렇게 노래를 불렀습니다. 자, 이리 오세요. 칭송이 자자한 오디세우스여. 그리스도인들의 위대한 영광이여. 이곳으로 배를 몰아 우리의 소리를 들어보세요. 이게 세이렌들이 불렀던 그 노래 가사, 유혹했던 그런 가사였습니다. 결국 그 세이렌들이 이제 실패했잖아요. 유혹을 실패하고 나니까 실패하는 경우가 거의 없었는데, 그래서 너무 그 자존심이 상해가지고 단체로 자살했다고 하는 <laughs> 이야기가 재미있는 이야기로 들려지고 있습니다. 유혹에 실패한 게 너무 자존심 상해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또 한 번의 경우 살아났던 경우가 오르페우스입니다. 이 오르페우스는 음악의 신, 여러분 음악하는 분들이니까 아실 것 같은데요. 아폴론이 음악의 신이죠. 이 아폴론의 아들입니다. 그래서 이 아버지가 리라라고 하는 조그만 하프 기타 뭐 그런 거잖아요. 그걸 선물로 줬는데, 이 오르페우스가 리라를 연주하면 모든 사람과 동물들이 다 춤을 췄다고 합니다. 그 춤을 안 출 수가 없었대요. 그 리라 연주를 들으면 그렇게 막 몸이 움직여지고 마음이 움직여져서 저절로 그렇게 막 춤이 나왔다고 할 정도로 정말 대단한 그런 연주자였고 가수였습니다. 근데 이 오르페우스가 지나가는데 역시 세이렌들이 유혹을 하니까 이 오르페우스는 어떻게 했냐면 워낙 리라를 가지고 노는 신이니까 이걸 더 크게 연주를 해서 세이렌들의 노래가 묻히도록 그렇게 했고, 그리고 자기가 굉장히 노래를 불렀는데 크게 불렀대요. 아마 발성이 굉장히 좋았던 거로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바다에서 그게 크게 들리려면 발성이 뭐 웬만하지 않고는 그게 어려운 거잖아요. 여러분 발성 때문에 많이 고민을 하잖아요. 계속 아마 여러분 고뇌하는 게 이제 좋은 발성 때문에 굉장히 훈련을 많이 할 터인데, 이 오르페우스는 발성이 그렇게 좋아서 노래를 부르니까 세이렌들의 노래가 다 묻혀버렸다는 거죠. 그래서 거기를 벗어났고, 역시 이때도 모욕감을 느낀 세이렌들이 바다에다가 몸을 던져가지고 바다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유혹을 이겨냈던 딱 두 사례가 밖에 없습니다. 세이렌들의 유혹을 이겨낸 건 딱 두 사례, 오르페우스하고 오디세우스 두 경우밖에 없는데, 결국은 유혹을 이겨서 결국은 이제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자, 우리도 인생을 살면서 유혹 앞에 놓이죠. 뭐 오늘도 내일도 어제도 계속 우리는 유혹 앞에 놓이고 살게 됩니다. 유혹을 이기느냐 유혹에 지느냐 이거의 문제이지 유혹을 피할 수도 없고 유혹을 벗어날 수도 없습니다. 다 우리는 유혹 앞에 놓인 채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때로는 이기기도 하고 때로는 지기도 하고, 질 때가 많은 사람도 있고 이기는 경우가 많은 사람도 있고 그 차이일 뿐이죠. 유혹을 피할 수도 없고 벗어날 수도 없습니다. 예수님도 유혹 앞에 놓였습니다. 예수께서 성령으로 가득하여 요단강에서 돌아오셨다. 그리고 그는 성령에 이끌려 광야로 가셨다. 성령께서 예수님을 광야로 인도하셨어요. 그러니까 성령께서는 우리가 광야로 가는 것을 좋아하세요. 그냥 이렇게 좋은 자리 찾아가는 것보다는 이렇게 어려운 자리, 힘든 자리에 가는 것을 좋아하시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데, 여러분 앞으로 진로가 결정될 때 어려운 자리면 더 기쁜 마음으로 가는 게 정말 그게 주님이 원하시는 게 아니겠는가. 다른 사람들 좋은 자리 간다고 부러워하지 마시고 내가 어려운 자리에 가게 되면 아, 이건 정말 성령께서 기뻐하시는구나 이러면서 가시면 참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그런 본문입니다. 광야로 갔는데 40일 동안 악마에게 시험을 받습니다. 자, 여기 이제 시험이라고 하는 단어가 나오죠. 여러분 지금 중간고사 시험을 치르고 있는 그 시험과 같은 단어인데 의미는 다릅니다. 여기 나오는 시험이라고 하는 헬라어 성경에는 페이라조메노스라고 하는 단어인데 temptation입니다. 유혹했다는 거죠. 유혹했다는 겁니다. 이 뒤에 또 시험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거기는 이제 테스트예요. 여러분이 지금 테스트 받고 있잖아요. 그 테스트인데 여기 지금 이전에는 유혹입니다. 악마는 디아볼루라고 하는 건데 악한 영이죠. 악한 영. 아주 우리를 파괴하는, 우리의 정신과 인격과 우리의 행복과 우리의 존재와 우리의 삶을, 인간성을 다 파괴시켜버리는 게 악마입니다. 아주 악한 영이 우리 마음속에 들어오면 우리 마음속에 들어와서 휘집어서 나를 파괴시키는 거죠. 언제든지 우리에게 들어올 수 있습니다. 지금 모 항공사가 뉴스에 참, 참 뜨겁죠. 그래서 이 노동자들의 그런 혼을, 인격을 그렇게 파괴할 수 있느냐, 이제 이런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요. 그게 바로 뭐냐면 이제 악한 영입니다. 이 악한 영이 내 안에 들어와서 나를 파괴시키는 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나를 통해서 다른 사람의 혼까지 막 다 파괴시키는 걸 하는 게 바로 이 악마가 하는 일이죠. 이 악한 영입니다. 이 악마가 예수를 파괴시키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제 유혹 시험을 했습니다. 자, 유혹하는 장면이 이렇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 돌더러 빵이 되라고 말해보아라.
저 어릴 때부터 이제 목사님들 설교하시면 이게 물질에 대한 유혹이야 이렇게 가르침을 받았는데, 시험 기간 동안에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제가 이제 좀 제 마음에 와닿는 거는 이런 거죠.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 돌더러 빵이 되라고 해봐라. 돌덩이를, 돌멩이를 빵이 되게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그건 어느 누구도 할 수가 없는 일이죠. 자, 그러면 이 유혹은 뭐에 대한 유혹일까? 물질에 대한 유혹이라기보다는 하나님이 되고 싶어하는, 하나님이 되라고 하는 유혹이다. 하나님이 아니고서는 이거를 할 수가 없지요. 하나님이 되어야만 돌을 빵이 되게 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돌을 빵이 되게 해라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되라는 유혹이죠. 왜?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하나님이 될 가능성이 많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을 하나님이 되라, 당신이 하나님이 되어라, 이 유혹이죠. 그러면 돌을 빵으로 만들 수 있으니까 이 온 세계의 경제적인 문제를 당신이 다 해결할 수 있지 않느냐. 그러면 당신이 박수받고 영광받고 얼마나 좋겠느냐, 이거죠. 이렇게 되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하나님의 영광이 다 깨져버리죠. 하나님의 나라가 다 깨져버리고 예수의 나라가 되는 거죠. 아버지의 나라는 다 온데간데 없어지는 거죠. 이게 악마가 원하는 거죠. 하나님의 나라가 싫은 거예요, 악마는. 그러니까 예수를 하나님이 되게 하라고 하는 이 유혹을 지금 던지고 있는 건데 너무나 달콤하죠. 매혹적이죠. 돌덩이를 빵이 될 수 있다고 한다면, 이 온 세계에 있는 돌덩이를 다 빵으로 만들면 이 뭐 기아도 없어지고 이 경제적인 문제 다 해결되고 경쟁할 것도 없습니다. 인간이 경쟁할 이유도 없고 온 세계 사람들이 다 그냥 행복하게 그냥 먹고 사는 겁니다. 그냥 지나가다가 그냥 아무 데서나 빵을 먹을 수 있으니까요. 그러니 이게 얼마나 좋겠습니까? 넘어갈 만하죠. 세일렌의 유혹하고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더 매혹적인 그런 유혹이죠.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성경에 기록되기를 사람은 빵만 먹고 사는 것이 아니다. 이게 이제 신명기 8장 3절을 가지고 이제 응대를 하신 건데요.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먹어야 산다. 그런데 나보고 하나님이 되라고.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먹어야만 살 수 있는 인간인데 나보고 하나님이 되라고, 이렇게 지금 응대하는 거죠. 나도 인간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먹어야 살아. 내 몸은, 내 body는, 내 소마는 빵을 먹고 살지만 나의 혼은, 나의 소울은, 나의 ψυχή는, 더 나아가서 나의 영은, 스피릿은 하나님의 말씀을 먹지 않으면 이게 완전히 망가지게 되고, 내 혼과 영이 망가지면, 내 영혼이 망가지면 나는 아무 쓸모도 없는 그런 아주 쓰레기 같은 인간이 될 수밖에 없는데 나보고 하나님이 되라고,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먹어야 하는 인간인데 어떻게 나보고 하나님이 되라고 해? 라고 하는 이 응답을 지금 신명기 말씀을 가지고 지금 응대를 하고 있는 거죠. 예, 실패했죠. 예수님이 유혹을 이겼죠. 하나님이 되라는 유혹을 이긴 거죠. 내가 인간의 자리에 있겠다라고 하는 거죠. 그거는 무슨 의미일까요? 인간은 인간을 지배할 수가 없죠. 똑같은 인간이 어떻게 지배하겠습니까? 나하고 다른 차원에 있는 신만이 인간을 지배할 수 있는 거지 인간이 인간을 지배할 수는 없어요. 그럼 뭘 할 수 있느냐? 사랑만 할 수 있는 거죠. 인간은 인간을 사랑하는 거지 인간이 인간을 지배할 수는 없습니다. 그거를 유혹한 거죠. 네가 신이 되어서 네가 하나님이 되어서 인간을 지배하면 빵을 가지고 네가 빵을 주면서 그 사람을 네가 부리고 지배하면 당신 얼마나 행복하겠어 라고 하는 이거를 유혹을 한 거죠. 그런데 예수님이 이거를 유혹을 이긴 겁니다. 나는 인간이야. 나는 인간이야. 하나님의 말씀을 나도 먹어야 돼. 사람은 사랑의 대상이지 내가 지배할 수 있는 대상이 아니지. 그래서 예수님이 계속 사랑에 대한 계명을 계속 말씀하시는 거죠. 내가 모든 권세와 그 영광을 너에게 주겠다. 이것은 나에게 넘어온 것이니 모든 온 나라를 온 세상을 다 지배할 수 있는 권력과 영광을 너에게 주겠다. 역시 이것도 하나님이 되라는 유혹입니다. 당신이 하나님이 되면 전 세계를 다 지배할 수 있다. 모든 권력을 다 손에 쥐고 모든 사람을 너의 노예처럼 종처럼 부릴 수 있다. 얼마나 좋냐? 하나님이 되라! 라고 유혹을 한 거죠. 예수님이 또 역시 성경을 가지고 응대를 합니다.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그분만을 섬겨라. 하나님만 경배해. 나는 경배의 대상이 아니야. 나는 신이 아니야. 나는 하나님이 아니야. 나는 경배받을 수 있는 존재가 아니지. 경배하고 예배할 수 있는 분은 하나님 외에는 없어. 나는 그분의 아들이고 나는 사람이야. 나도 그분을 경배해. 모든 인간은 그분을 경배해야 돼. 인간이 인간을 경배할 수는 없어. 인간이 인간을 지배할 수도 없고 인간이 인간을 경배할 수도 없어. 인간은 서로가 사랑하는 관계이지. 신명기 6장 13절을 가지고 이거를 이제 응대를 했습니다. 또 예수님이 유혹을 이긴 거죠. 하나님이 되라는 유혹을 이겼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악마가 끈질깁니다. 포기 안 합니다. 참 이런 거는 좀 우리가 배워야 될 것 같아요. 그죠? 포기하지 않고 끈질긴 거 있잖아요. 예, 이런 거 정말 여러분 시험 준비할 때 하다가 머리 아프면 막 포기할 때 있잖아요. 예, 끈질기게 했잖아요. 끈질기게. 정말 끈질겨요. 예루살렘으로 이제 끌고 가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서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여기서 뛰어내려 보아라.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냐. 예수님이 계속 성경 가지고 응대하니까 이 악마가 성경 가지고 유혹해요. 정말 재밌는 장면인데요. 성경 말씀 가지고 유혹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너를 위하여 자기 천사들에게 명해서 너를 지키게 할 거 아니냐. 예, 이게 시편 91편에 나오는 말씀을 가지고 유혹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네가 떨어졌는데 뭐 천사들이 와서 이렇게 보호하고 가지고 살아났어. 다 그럼 그 기적을 보면 모든 사람들이 너를 하나님으로 예배할 거 아니냐. 얼마나 좋냐. 뛰어내려봐. 뛰어내려봐. 기적을 일으켜. 그러면 모든 권력과 모든 영광과 모든 걸 다 손에 쥘 수 있잖아. 예수님 대답 역시 또 성경 가지고 대답합니다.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아라. 여기 시험이 테스트입니다. 중간고사 이 테스트입니다. 예. 하나님을 시험하지 마. 그러나 우리는 시험 받아야 합니다. 학생이기 때문에 혹시 여러분 시험장에 가서 나를 시험하지 마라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예, 학생을 시험 받아야 되기 때문에 시험을 할 수 없는 분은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감히 어떻게 당신이 하나님을 시험하고 있느냐. 하나님은 시험의 대상이 아니라 하나님은 예배의 대상이요 경배의 대상이다. 정말 우리 신학의 본질을 예수님이 이렇게 대답을 하고 있죠. 신명기 6장 16절을 가지고 이렇게 그 시험에 대해서 응대를 했습니다. 자, 악마가 모든 시험을 끝마치고 물러갑니다. 끈질기게 유혹하다가 예수님이 끈질기게 물리치니까 결국에는 물러가는 거죠. 예, 이 장면이 사실 우리들의 삶이 되어야 되는 거죠. 예. 그런데 경계할 게 있습니다. 재밌어요. 어느 때가 되기까지 예수에게서 떠나 있었다. 완전히 떠난 게 아니라 잠시 떠났다는 겁니다. 그 이야기는 또 유혹을 해올 거라는 거죠. 오늘 내가 유혹을 이겼다고 해서 끝난 게 아니라는 거죠. 끈질기게 악마는 또 나를 유혹해 온다는 거죠. 그러면 그때마다 그 유혹을 물리쳐야 하는데, 자, 오늘 예수님이 받으신 유혹은 하나님이 되는 유혹이죠. 내가 다른 사람을 지배하고 싶은 유혹입니다. 제가 가장 존경하는 문인을 꼽으라면 도스토옙스키입니다. 정말로 존경스럽습니다. 그 오래전 옛날에 죄와 벌이죠. 죄와 벌에서 라스콜니코프가 노파를 죽이죠. 그 죽였던 이유가 돈 때문이 아니죠. 비범인은 범인을 죽일 수도 있는 거야, 이거죠. 내가 신이 되어서 내가 우월해져서 같은 평범한 인간을 죽일 수 있어 라고 하는, 인간이 하나님이 되려고 하는 욕망을 그랬던 게 바로 죄와 벌이죠.
카라마조프카의 형제들에서도 역시 도스토옙스키가 대신문관 편에서 부활절날 예수님이 스페인에 오셨어요. 그러니까 정교회 대주교가 예수님을 감옥에 가두죠. 가둔 이유는 가둬놓고 가서 대주교가 얘기하죠. 여기 왜 왔어? 당신이 오면 내가 하나님을 할 수 없잖아. 여기 왜 왔어? 빨리 가. 안 가면 전에는 2000년 전에는 십자가형으로 당신이 죽였지만 이번에는 화형시킬 거야. 예수님이 그 주교한테 키스하고 이렇게 떠나죠. 그래서 예수 없는 교회가 되어버리는 장면을 도스토옙스키가 그걸 그리고 있어요. 정말 감동스럽죠. 존경하는 철학자 중에 한 사람을 꼽으라면 니체입니다. 니체가 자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 해서 Übermensch, 초인을 얘기하죠. 초인이 되어라, 초인이 되어라. 이게 바로 하나님이 되려고 하는 인간의 욕망을 얘기한 거죠. 내가 초인이 되어서 다른 사람을 지배하려고 하는 욕망을 비판한 거지 정말로 초인이 되라고 한 얘기가 아니었어요. 그 욕망이 우리 안에 늘 꿈틀거리고 있다는 거예요. 30살의 청년 예수는 하나님이 되려고 하는 유혹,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이 되고 싶어서 하나님처럼 되려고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었죠. 그 유혹에 넘어갔어요. 그런데 청년 예수는 이거를 이겼어요. 이게 아담과 하와와 예수 그리스도와의 엄청난 차이예요. 하나님처럼 되려고 아담과 하와는 그거를 먹었어요. 하나님처럼 되려고 먹은 겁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을 예배하고 경배하려고 이 유혹을 이겨낸 거예요. 그때 예수님의 나이가 30살 청년이었던 거예요. 나이가 많아지면 이 유혹을 이기는 것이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성추행, 성폭력, 미투 이런 사건들도 결국은 다른 사람의 몸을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의식에서 나오는, 내가 하나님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욕망에서 나오는 그런 비극들이죠. 그래서 우리가 사이가 가까워지면 이렇게 내 마음대로 하고 지배하고 싶어하는 마음이 자꾸 생기고 유혹이 듭니다. 가까워지면 더 그 유혹이 강해지죠. 예수님은 그거를 이겼는데요. 저는 저를 지배하려고 하는 사람이 이 세상에 딱 한 사람밖에는 없습니다. 그 사람은 나하고 아주 제일 가까운 사람인데 자꾸만 나를 지배하려고 합니다. 가까우니까.
그 지배를 벗어나려고 발버둥을 치면서 이제까지 잘 그래도 견뎌왔고 끈질기게 살아남아 있습니다. <laughs> 우리 여러분들은 20대 초반에 예수님처럼 청년 때에 내가 하나님이 되려고 하는 욕망, 내가 다른 사람을 지배하려고 하는 욕망을 아예 지금부터 그걸 이겨내시고 평생토록 사람은 내가 지배하는 대상이 아니라 사랑하는 대상이다라고 하는 그 마음을 품고 살면 굉장히 행복하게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것에 실패한 사람 중에 하나가 히틀러입니다. 초인론을 정치 프로그램으로 실행했던 게 바로 히틀러입니다. 결국은 불행해졌어요. 여러분 마음속에 지배하는 마음보다는 사랑하는 마음을 가득 채우시고 유혹을 이기시고 하루하루 행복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거룩하신 주님, 우리들의 마음속에 주님의 사랑의 마음을 채워주옵소서. 내 앞에 있는 사람을 진심으로 사랑하며 오늘도 행복한 삶을 살게 해 주옵소서. 악마는 끊임없이 끈질기게 나를 유혹해 옵니다. 믿음으로 그 유혹을 이겨낼 수 있도록 보호하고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